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는 신기한 잡지식들 삼십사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몰사신잡은 다양한 잡지식들을 짧고 빠르게 전달하는 컨텐츠입니다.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잡지식, 도대체 왜 남자는 꼭지가 있을까? 수컷들은 젖을 물리지 않으며 아무리 생각해봐도 딱히 뚜렷한 기능이 없다고 생각되는 남성의 꼭지, 도대체 왜 존재하는 걸까요? 배아가 형성되면 육 주가 지나기 전까지 눈과 코, 입, 귀, 팔과 다리의 윤곽이 형성됩니다. 근데 이때 젖꼭지도 같이 생성되죠. 그 뒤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면 여자아이가 되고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면 남자아이가 됩니다. 여자, 남자로 나뉘기 전부터 꼭지가 형성되기 때문에 남자들도 꼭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퇴화되지는 않는 걸까요? 이에 대해 진화생물학자들은 저 꼭지를 제거하는 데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보다 그냥 내버려둬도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므로 퇴화되지 않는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성감대의 역할을 하기 위해 존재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신체 구조상 앞과 뒤를 구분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주장도 있죠. 어떤 주장이던 상당히 설득력 있는 주장임에는 분명하네요. 두 번째 잡지식, 체했을 때 손가락 따기는 과학적인가? 식사 후 체했을 때 바늘로 손가락 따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룰 같은 민간요법이죠. 실제로 따고 나면 거짓말처럼 낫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손가락 따기는 과연 과학적일까요? 너무너무 아쉽지만 과학적인 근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단순히 플라시보 효과일 가능성이 큰 것이죠. 손가락 땄을 때 나오는 검정색 피를 보면 몸에 안 좋은 기운이 다 나갔다는 안도의 생각이 들고 이로부터 극적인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근데 이 검정 피는 손가락으로 피를 모으고 조였을 때 혈액 속 산소가 줄어들어 생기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어디를 따더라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기에 손가락 따기는 플라시보 효과 외에는 다른 과학적인 효과가 있다고 보기에 어려움이 있죠. 개인적인 체험상 분명 효과가 있지만 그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적은 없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잡지식, 사람에게도 나이테가? 나무의 단면을 보면 이 나무가 얼마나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나이테가 있기 때문이죠. 근데 사람에게도 이런 나이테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뉴욕대 치과대학 연구팀의 논문에 따르면 나무의 나이테와 마찬가지로 사람에게는 치아고리가 있다고 합니다. 사람의 치아 뿌리 표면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조직층이 있고 개인적인 질병이나 스트레스 요인들이 이 조직이 어떻게 자라느냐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물론 이빨의 나이테가 나무처럼 반드시 나이와 일치한다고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인생이 치아에 기록되고 있다는 것 참 신기한 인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잡지식, 북한의 트위터 계정에 팔로잉? 여러분, 북한 공식 트위터 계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팔로잉이 두 명 돼 있어요. 한 개는 북한 선전용 계정이지만 나머지 한 명은 텍사스의 청년입니다. 이 청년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 네 맞습니다, 제가 그 북한이 팔로잉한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기도 하죠. 자기도 신기했나봐요. 근데 소름 돋는 건 북한이 왜 이 사람을 팔로잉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 잡지식, 네일아트는 언제 시작되었을까? 손톱과 발톱에 다양한 방식으로 꾸미는 일. 네일아트. 네일아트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를 아시나요? 무려 기원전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기원전 삼천 년 전 이집트와 중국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죠. 손톱의 색을 칠하는 건 고대사회 신분을 상징하는 기준으로 여겨져 계급이 낮아질수록 옅은 색으로 손톱을 물들였다고 하네요. 이집트에서는 빨간색에 가까워질수록 높은 계급, 높은 지위의 고대 중국인들은 손톱에 금색과 은색을 입혔으며 홍화를 사용한 연지를 손톱에 입혔다고 합니다. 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이 개발된다면 손톱을 시뻘겋게 칠하면 귀족 대우 좀 받으려나? 여섯 번째 잡지식, 추가된 미각들. 혓바닥이 느낄 수 있는 맛.
이를 미각이라고 하는데요. 사람의 미각하면 단맛, 쓴맛, 신맛, 짠맛이 떠오릅니다. 근데 이 외에도 다른 기본 맛이 있다는 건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기본 맛으로는 단맛, 쓴맛, 신맛, 짠맛, 그리고 감칠맛, 지방맛 이렇게 여섯 가지라고 합니다. 감칠맛은 과거부터 많은 이야기가 있었지만 이천이 년 인간의 혀에 있는 감칠맛 수용체를 확인한 것을 시작으로 혀가 느낄 수 있는 고유의 맛으로 인정받았으며, 지방맛은 아직 연구 중에 있지만 이천십이 년 워싱턴 의과대학에서 지방맛 수용체를 발견한 것을 시작으로 고유의 맛으로 인정받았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하더라도 혀가 느낄 수 있는 맛으로 배운 것은 단맛, 짠맛, 쓴맛, 신맛뿐이었는데 역시 공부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칠맛은 그렇다 치고 지방맛도 있을 줄이야. 일곱 번째 잡지식, 별은 왜 별 모양으로 표기할까? 여러분 정말 간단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별을 확대해보면 분명 동그란 모양인데 왜 별은 이런 모양으로 표현된 것일까요? 이 별 모양이 가장 널리 쓰이게 된데 큰 공헌을 한 사람은 바로 그리스의 수학자 피타고라스입니다. 피타고라스와 그 동료들은 우주를 가장 아름답고 조화로운 곳이라고 생각했고 우주에 존재하는 별도 아름답고 완벽한 대상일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별을 상징하는 기호를 만들기 위해 우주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모양을 연구했고 황금 비율인 일 대 일 점 육일팔 비율의 선들로 구성된 오각형 속에 그려진 별 모양을 발견했습니다. 피타고라스와 그 동료들은 완벽한 모양인 별 모양을 가슴에 달고 다니면서 자신들의 표식으로 사용했고 이후 별 모양은 밤하늘의 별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기호가 되었습니다. 아참, 실제로 별을 확대해보면 별 모양으로 번쩍번쩍 빛나기도 합니다. 이는 별빛이 지구의 대기를 통과할 때 먼지나 기체 입자의 산란, 그리고 눈까지 도달하기까지 산란을 반복하여 꼭지점이 다섯 개인 별 모양처럼 빛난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 잡지식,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 산 동물. 지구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은 동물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정확하게 나이를 결정할 수 있는 동물 중 가장 오래 산 동물은 바로 조개입니다. 아티카 아이슬란디카라는 종의 밍이라는 조개는 무려 오백칠 년 동안 살았던 것으로 밝혀졌죠. 태어난 해가 천사백구십구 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조개는 나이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한 조사를 위해 죽임을 당했다고 해요. 인간의 호기심으로 생명을 좌지우지했다는 건 뭔가 참 많이 아쉬운 사례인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잡지식, 한국어 띄어쓰기 만든 사람. 이렇게 써도 헷갈리고 저렇게 써도 헷갈린 한글하면 가장 어려운 대목 중 하나인 띄어쓰기. 한글의 띄어쓰기를 처음 만든 사람은 외국인 선교사 존 로스라고 합니다. 십구 세기 말 최초의 한글 성경을 만든 사람이요. 띄어쓰기가 도입된 이유는 존 로스가 사용하던 영어의 띄어쓰기가 자연스럽게 반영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띄어쓰기 만든 사람이 한국인이 아니었다는 건 정말 충격이네요. 정말 어렵긴 해도 띄어쓰기 있으면 진짜 가독성도 좋아지고 보기도 편하긴 하죠. 어렵지만 한글을 업그레이드해준 존 로스 선교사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말 거듭 공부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저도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 제보해주시는 모든 분들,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앞으로 제보로 더 많이 좀 알려주세요. <laughs> 잡지식 제보나 주제 제보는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선정되시면 영상에 이름 넣어드릴게요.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말차님들 사랑해요. 뿅!